오늘 하세나 본문은 누가복음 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Jesus께서 그 열두를 한자리에 불러놓으시고 모든 귀신을 제어하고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능을 주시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며 병든 사람을 고쳐주게 하시려고 그들을 내보내시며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길을 떠나는 데는 아무것도 가지고 가지 말아라. 지팡이도 자루도 빵도 은화도 가지고 가지 말고 속옷도 두 벌씩은 가지고 가지 말아라. 어느 집에 들어가든지 거기에 머물다가 거기에서 떠나거라. 어디에서든지 사람들이 너희를 영접하지 않거든 그 고을을 떠날 때에 너희 발에 묻은 먼지를 떨어버려서 그들을 거스르는 증거물로 삼아라. 제자들은 나가서 여러 마을을 두루 다니면서 곳곳에서 복음을 전하며 병을 고쳤다. 분봉왕 헤롯은 이 모든 일을 듣고서 당황하였다. 왜냐하면 어떤 사람들은 요한이 죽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아났다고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엘리야가 나타났다고 하고 또 어떤 사람들은 옛 예언자 가운데 한 사람이 살아났다고 말하기 때문이었다. 그러나 헤롯은 이렇게 말하였다. 요한은 내가 목을 베어 죽였는데 내게 이런 소문이 파다하게 들리는 사람은 누구인가? 그는 Jesus를 만나고 싶어 하였다.
또 한 주가 시작되었습니다. 이 한 주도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런 한 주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하세나 말씀에는 대조가 되는 두 부류의 놀라는 반응이 일어났습니다. 한쪽은 기쁨과 환희가 있는 놀란 반응이었고요. 한쪽은 두려움이 가득한 놀란 반응이었습니다. 아, 이와 같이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 사람들에게는 대조가 되는 두 개의 반응이 나타나게 됩니다. 기쁨과 환희의 반응은 어떻게 시작되었습니까? 그동안 Jesus께서는 제자들과 함께 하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 가르쳐 주시고 또 보여주셨지요. 이제 공생애, 공생애가 점점 끝나가고 있었고 Jesus이 그들을 떠나야 할 시점이 다가오매 제자들이 실제 자신들이 직접 하나님 나라를 전파하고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을 경험하게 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한마디로 현장 실습이 필요했던 것입니다. 그래서 Jesus께서는 열두 제자를 불러 특별한 능력과 권위를 주셨지요. 모든 귀신을 제어하며 병을 고치는 능력과 권세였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보냄을 받은 제자들에게 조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전도여행을 위해 아무것도 가지지 말라는 것이었죠. 지팡이, 배낭, 양식, 돈, 두 벌 옷이었습니다. 사실 이것은 여행자들에겐 최소한으로 꼭 필요한 필수 장비였습니다. 여행을 위해 자신들을 지키기 위한 최소한의 물품들이었던 것이죠. 그런데 이것들도 가지고 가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결국은 이 전도여행은 그들에게 꼭 필요하고 익숙했던 것도 다 내려놓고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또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과 경험이 그들에게 필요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리고 여행 중에 어느 집에 들어가면 그 집에 머물러 있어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여기저기 다른 곳으로 옮겨 다니지 말고 행여 불편해도 가급적 한 장소에만 머물러야 함을 강조했습니다. 이 일 역시 이 여행의 목적인 복음 전도에 더 집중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렇게 시작된 여행의 결과는 어떠했지요? 정말로 매우 성공적이었습니다. 제자들은 각 마을에 두루 다니며 복음을 전했고요. 병을 고치고 귀신이 떠나갔습니다. 이 일을 실제로 체험한 제자들의 마음은 어떠했을까요? 또한 제자들을 통해 나음을 받은 자들은 어떠했을까요? 모두가 다 놀랐을 것입니다. 그 놀라움은 기쁨과 환희였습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찬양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들이 그와 같은 일을 했다는 것에 대해 대견했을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렇게 임하는 것이구나 감격했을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와 반대로 놀라운 일이 일어나서 소문이 전해지자 당황해하면서 두려움 가운데 빠지게 된 사람이 있었습니다. 헤롯이었습니다. 그 당시 갈릴리 지역을 다스리고 있었던 헤롯은 얼마 전에 자신의 손으로 세례 요한을 죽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세례 요한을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로 믿고 있었기에 그를 죽인 것에 대해 죄책감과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들려오는 소문에 의하면 그 세례 요한이 살아났다고 말하고 엘리야와 같은 선지자가 다시 살아났다고 들려오고 있었던 것이죠. 즉 하나님의 사람이 다시 살아왔다는 소문이 자자하니 자신의 한 행동으로 인해 두려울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니 자신의 나라가 무너질 것 같은 두려움에 쌓이게 된 것이죠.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임할 때도 동일한 반응을 보입니다. 어떤 이들은 기쁨과 환희로 맞이할 것이고 또 어떤 이들은 두려움으로 맞이할 것입니다.
그런데요, 이것은 우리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우리 안에는 이미 두 가지 반응을 하고 있기 때문이죠. 우리 안에 혹은 우리 삶에 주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 곧 하나님 말씀이 임할 때 우리 안에 기쁨과 환희도 있지만 두려운 마음도 우리 안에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두려운 마음에는 나의 죄로 인한 두려움도 있지만 지금의 나의 욕심과 나의 만족을 그만두어야 할 것 같은, 더 나아가 빼앗기면 어떻게 하지라는 두려움이 있다는 것이죠. 우리 자신 안에도 그러하지만 하나님께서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기 위해 세운 교회에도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것에 대한 기쁨과 환희가 아니라 두려움으로 거부하는 많은 일들이 과거에도 있었고 지금도 그러하다는 것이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 아침에 우리 자신은 그런 두려운 마음이 없는지 깊이 생각해보고 그런 두려움이 아니라 기쁨과 환희로 하나님 나라를 맞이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의 하시조는 분리수거 잘 하기입니다. 분리수거 품목 및 배출 방법을 확인해서 분리수거하는 습관을 들여보시면 어떨까요? 오늘의 하시조 함께 하시죠.